지금부터 경기도 광주 태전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복층을 안내하여 드리겠습니다. 입구 좌측에 신발장과 신발장 옆에 일반 물품들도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현관 입구가 상당히 넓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시면 좌측에 작은 방이 있고요. 작은 방 좌측에 보시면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다시 우측을 보시면 공용 화장실이 있는데요. 세면대를 보시면 아주 고급스러운 세면대라는 걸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샤워 칸막이가 구분되어 있고 해바라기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샤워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거실과 주방 전경을 보시겠습니다. 거실 천장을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휘센 엘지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상당히 큰 사이즈입니다. 여름에 아주 시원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거실 색깔은 화이트 톤으로 전체가 마감 처리되어 있어서 굉장히 깔끔하고 하얀 느낌을 가질 수가 있고요. 주방을 보시면 주방 역시 엘이디 조명 등이 화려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엘이디 조명은 아시다시피 전기가 상당히 많이 절약되어서 요즘 가장 많이 사용하는 엘이디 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주방 좌측을 보시면 냉장고, 양문형 김치냉장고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도록 넓게 배치가 되어 있고 싱크볼과 인덕션 레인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다용도실은 보조 주방을 설치할 수 있도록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굉장히 넓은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일반 평균 다용도실의 거의 두 배 정도의 넓은 사이즈로 보시게 되겠습니다. 주방에서 거실을 바라본 전경입니다. 보시다시피 거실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넓은 공간을 사용하실 수가 있어서 소파 세트와 가전 세트 일체를 놓고도 여유 공간이 많이 생길 정도의 넓은 거실 형태입니다. 주방의 바로 앞에 보조 식탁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가족이 많으신 분들은 더욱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주방을 지나 오른쪽 두 번째 방을 보시면 역시 천장에 엘이디 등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벽지는 아이보리 톤으로 은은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좌측의 안방 들어가기 전에 수납장이 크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사물을 보관할 수가 있고, 안방을 보시면 역시 안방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별도의 에어컨을 설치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안방도 넓게 나와 있는데요. 이 안방의 장점은 좌측에 주부들이 좋아하시는 수납 공간, 화장품을 위에 설-, 배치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 서랍과 그 밑에 수납 공간이 있고요. 오른쪽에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안에 공간이 꽤 넓게 되어 있습니다. 욕실 입구를 보시면 좌측에 고급스러운 세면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 좌측에 변기, 오른쪽에 해바라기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 수건 등을 설치할 수 있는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의 풍경이고요. 거실을 지나서 복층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보이고요. 계단 옆에 역시 붙박이장이 안쪽으로 깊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붙박이장도 전기가 들어올 수 있도록 이렇게 엘이디 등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밝습니다.
계단을 올라가 보겠습니다. 역시 계단 위에 유럽풍의 조명이 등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복층 입구에 보시는 것처럼 안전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중 슬라이딩 도어가 살며시 열리고 닫힐 수 있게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바로 오른쪽은 창고나 아이들 놀이방으로 쓸 수 있게 구조가 되어 있고요. 다락방은 공간이 한 칸, 두 칸, 세 칸으로 나뉘어 있어서 나중에 입주하시고 나서 아이들 방이나 여러가지 용도로 칸막이를 하셔서 사용하실 수 있게 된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우리가 복층에서 요 테라스를 이용해서 바베큐를 하거나 아니면 텃밭을 꾸민다든지 아이들 놀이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테라스가 넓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복층 테라스에 대한 전체적인 모습이고요. 전체적인 인테리어는 어느 수준 퀄리티 이상으로 상당히 고급스럽게 배치가 되어 있어서 소비자들의 만족도를 높여줄 것으로 확신합니다. 이상으로 광주시 태전동에 위치한 복층 빌라를 안내해 드렸습니다.